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이제 제 얼굴이 나오게 딱 촬영을 하는데, 얘는 저번 영상에도 나왔었고요.
뭔 소리야?
그쵸? 너 그 녹음할 때 나왔잖아, 한번 이제. 그치? 아, 그래서 오늘 영상 찍혔던 이유가 이제 새
카메라 돌려.
집을 이제 좀 구경하러 왔습니다.
짜증나는 촬영자 방송.
새 집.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제 방이 될 곳인데, 여기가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밝고요.
저봐요. 제가 찍게요.
저기 약간 야경, 아니, 야경이라고 할 것 같고, 밖에 풍경이 살짝 평화롭다라고 해야 되나?
저기요, 잠깐만, 제가 찍.
약간 그런 느낌이 있고. 자, 그리고
자, 여기는 제 방입니다. 이 스티커들은 약간 문제가 있는 건 좀 붙여놓은 거고요.
제일 고치잖아, 정확히.
여기 찬서방으로 뭐, 구조는 다 똑같아요. 근데, 위치만 다른 거예요.
지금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해놨는데, 여기가 베란다고요. 풍경이. 다 베란다 풍경.
그리고 여기 안방.
전체적으로 이제 설명만 하는 영상으로 조금 나왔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저 뒤에 보시면 배경이 살짝.
근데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
거의 뭐, 약간 뭐 베란다? 그런 정도로 보면 되겠죠, 여기는. 자, 그래서 이제 곧 저희 집이 될 거니까. 자, 보이시죠? 여기가 이제 어디죠?
부엌 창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식이죠. 좀 설명 좀.
약간 부엌 음식 같은 걸 먹는.
자, 약간 그런 식이고. 자, 여기 문이 있죠.
그리고 여기.
이게 되게 편리해요, 문이. 문 닫는 게 되게 편리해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당기면, 그래서 천천히 닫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보세요. 이게 끝까지 벌렸다가 이게 쏙 나올게요.
조금씩 닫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좋은 구조고, 자, 여기 안에 한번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 보세요. 그리고 문을 닫으면, 여기 비쳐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보이시죠? 여기 들어갔죠? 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다 여기.
그리고 지금 1시간째 지금 넘게, 지금 3시간째 점검을 하고 있어가지고, 뭐 지루하긴 한데, <laughs> 그래도, 그냥 참고 있죠, 저희도.
자, 그리고 여기. 여기가 냉장고도 됩니다, 여기가.
이쪽이 냉장고, 열대고 이쪽이 부엌. 이렇게 여기가 부엌 베란다.
그리고 좋은 점, 저기 모니터.
부엌 베란다.
이 모니터가
자, 여기 부엌 베란다인데, 여기 약간 문제가 있어서, 이쪽에 보시면, 이런 문제가 좀 있거든요, 여기, 이쪽에. 그래서 조금 해결을 하려고 하고, 이쪽에 보시면 뭐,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 많거든요. 또 이제 나오시면 바로 나오시면 여기에 모니터가 보이시죠?
여기 모니터가 있어요.
이제 이쪽에서 뭐 설거지하거나 요리할 때 이런 식으로 텔레비전도 있고 텔레비전, 요리백과 뭐 이런 거 많죠. 요리할 때는 요리백과 찾아보고 텔레비전 심심할 때 텔레비전 보고 이런 식입니다.
네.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있고 얘를 이렇게 접어서 넣을 수가 있어요. 완벽하게 지금 이거 카메라 들고 있어서 안 되는데 돌려야 될 것 같아. 네가 좀 해봐. 나 지금 이거 카메라 들고 있어.
알았어. 내가 카메라 들게.
아니 네가 이제 좀 해보자. 카메라 들고 있어서 안 돼. 방향이 지금
난 키가 작아서 안 돼. 아니, 방은 됐어. 방은 됐어.
방향 됐어?
방은 됐어.
아니 몰라. 아 이게 위로 올리는 거였네 이게. 위로 올리는 거야. 위로 안 올렸네 우리가. 그리고 불 켜면 약간 이런 모습이에요. 조명 이런 느낌. 은은한 조명. 이 정도면 베이직이죠?
근데 이건 뭐죠?
네. 베이직이죠 이런 거. 자 이제 뭐 둘러볼 건 다 둘러봤고 화장실 굳이 둘러보자면 이렇게 생겼죠. 딱 여기 거울에 자, 신기한 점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이게 있죠. 이거를 열려요. 와, 거울도 되고 이거 뭐 붙박이장 이런 걸로 쓸 수가 있고 여기 뭐를 넣어서 이게 사용할 수가 있죠. 신기하죠? 네. 그리고 이쪽은 뭐 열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이쪽도 열리고 마찬가지로 이쪽도 열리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좀 현관 쪽으로 가보자면, 이쪽이 현관입니다. 이쪽 이렇게 앞에 들어오면 바로 여기 현관문 보이고 여기 두 개의 붙박이장. 자, 먼저 여기부터 살펴볼게요. 여기는 바로 열면 직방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죠. 그리고 반대쪽을 여기를 또 열어보면 이게 두 개가 있어요. 두 개로 나뉘어져 있어서 여기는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밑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 이거 구녕 쓰러졌는데 괜찮아?
그리고 여기도 열면 불이 켜지죠, 여기는. 자, 그리고 여기 열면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조금 구성이 되어 있는 여기 베란다, 아니 베란다가 아니고 현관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시면 이 스크린 안에 터치하면 보이는데 알림 정보 여기 이렇게 경비실이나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전체 메뉴, 즐겨찾기 이런 식으로 눌러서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저 현관문을 열 수가 있어요. 이걸 터치해서 여기 밑에는 보일러 이런 거 조정하는 기계들이고, 이제 뭐 전체적으로는 다 보여드렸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내부 이런 식으로 생겼고, 지금은 가구가 없기 때문에 휑하죠. 휑하지만 뭐 다음에 이제 가구를 발견하면 가구를 배치하면 또 굉장히 살만한, 네, 그런 도시가 되겠죠. 집이 되겠죠. 이제 여기는 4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저게 이제 점검 끝나고 집에 가서 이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